여기서 저기 다 더 안 가요?
네, 저기 다른 기자들이 다 있어요. 네. 오늘 어떤 내용으로 좀 합의하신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.
예, 합의는 발표 들으시면 되고, 합의에 저도 참여했으니까요. 예, 저도 다 동의한 내용들입니다. 예.
대표님, 아까 모두 발언에서 대통령이 퇴진을 해야 하고 퇴진 후에도 명예가 지켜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로 말씀하신 건가요?
저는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이 스스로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는 결단을 하는 것이 그나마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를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대로 버티면서 시간을 끌어나간다면 저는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미움이 갈수록 커져갈 것이고 또 국민들의 분노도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서 불행한 그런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대통령의 임기 중 퇴진이라는 것 자체가 불명예스러운 그런 길이지만, 그러나 스스로 결단한다면 그런 가운데서라도 대통령의 명예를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협력하겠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아까 오늘 검찰 발표를 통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그 범죄 혐의가 아주 중대하고 또 명백하다라는 게 드러났죠. 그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탄핵 사유가 확실하다라는 것이 검찰 발표에 의해서 확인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 근거해서 만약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 촛불 민심을 외면하고 버틴다면 국회가 법적으로 할 수 있는 절차는 역시 이제 탄핵 절차밖에 없는 것이죠. 그러나 지금 당장 국민들의 이 촛불 민심은 즉각해야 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이 촛불 이 집회의 국면을 전환시켜 준다든지 또는 이렇게 촛불 그 민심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결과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선택의 시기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